진짜. 아,
전하지 않아요.
저쪽으로 물고 가야 돼, 저쪽으로.
약간 대각으로? 다음에 오면은 다들 부두 타이어 끼고 계실 것 같은데. <laughs>
더 이쪽으로, 예. 아.
차분하게 차분하게 천천히.
나이스. 어? 금방 올라가네? 바로 안 나왔네?
아, 그 실수를 또 해버렸네.
후진 많이 하면 점수 까이니까 한 번 할 때 그냥 쭉 하세요.
네.
아.
변속기 팔아먹으려고 그러는구나. <laughs> 나는 과감하게 잘라버렸는데. <laughs> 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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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딥. 오케이. 반대로. 오케이. 과감하게 이제. 하, 놓으면 안 되는데.
아유, 후진하지 말고. 훅?
그거 유지해야 돼. 절대 놓으면 안 돼.
살짝 훅?
오케이. 아. <laughs> 코스무실!
야!
코스무실!
왜요? 전 넘어간 거잖아요, 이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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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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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훅 쭉. 오케이.
나이스.
이제 집에 가서 영상 한번 봐봐요. 되게 아, 안타까울 거야. 왜 저걸 못했냐고. <laughs> 어, 조심, 조심, 조심. 흘러, 흘러내리는 거 생각해서.
아, 예.
감사합니다. 예. 토요일은 안 모여도 토요일 아침
토요일은 일 나가는 사람들이 있으니까.
쉬시는 분들?
예, 아니, 일, 일 나가시는 분들 있잖아요.
그 쉬시는 분들 있으면은 토요일 아침에 좀 해주고.
다음 주에 아마 토요일 날 아침에 할 거예요. 다음 주.
아야.
일단 통과. 통과? 아니, 아니, 이제 다시 세워줘야지.
세워줘요?
잠깐만.
연습하니까 자,
여기서. 아니, 저기서, 저기서.
여기서
여기서, 여기서. 응, 오케이, 오케이. 뒤에 잠그고, 뒤에 잠그고, 뒤로. 전륜만.
조금 더 가셔야겠다.
아니, 지금 끌어도 돼. 전륜은 쭉쭉쭉 끌어도 돼. 얘, 얘가 지금 끝에가 걸려있잖아. 저게 흘러내려, 내려와야 한다고, 지금. 여기, 여기 끝에 걸려있는 게. 내려와야 한다고, 지금. 그렇지. 깔짝깔짝깔짝깔짝깔짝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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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천천히. 타이밍이에요, 타이밍. 그리고 쓰면 안 돼. 연속돼야 돼. 쭉 이어져 버려야 돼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이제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아이고, 감고 가버려야 된다, 차라리. 감고 더, 더, 더.
조금 더 앞으로 더.
오케이, 오케이.
그렇지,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. 이제 이쪽으로, 이쪽으로.
뒤 풀고, 뒤 풀고.
뒷 풀고, 오케이.
그렇지, 오케이.
아이고, 어렵다.
안 떨려요?
떨려요.
<laughs> 네 명인데 떨렸는데, 어우, 뭐 사람 많으니까 겁나 떨리더라고.
오, 잘 잡았다. 오, 잘 잡았다.
그렇지, 나이스.
뒷 풀고, 뒷 풀고, 뒷 풀고.
앞뒤, 앞뒤.
차가 저렇게 출렁출렁 하면은 출렁출렁 하면서 바위를 무는 게 아니고 놔버리잖아.
네. 네.
출렁출렁 하면서. 그러니까 아까 그 뽀랜드 같은 거 쓸데없는 유격을 다 잡아줘야 한다고. 뒷 풀고, 뒷 풀고, 뒷 풀고.
풀고 이제 가야 돼.
사이로 잘 지나가게끔.
자, 전륜디, 전륜디. 후륜 쓰면은 엉덩이 들어가요.
이, 이, 이쪽으로 끌고, 이쪽으로 끌고.
자, 걸었다 싶으면 이제 후륜 살짝 살짝 놓는 거예요.
그렇지. 오케이. 나이스.
어, 역시. 쉽게 생각해요. 그 사이 바퀴가 계곡 사이로 이렇게 나오면 되잖아.
계곡 사이로 들어가요.
들어가지 말고 나
아주 자연스럽게 들어가는데. <laughs>
속도를 좀 내야 돼요.
보라는 듯이. 됐어 됐어 됐어. 거기서 천천히 천천히.
긴장하지 말고.
또 또 또 또 또 처박힐 것 같아. <laughs> 왼쪽.
괜찮아요. 천천히 천천히. 살살.
아예 여기에서 네. 여기서 저 전륜만 이쪽으로 떨어뜨려. 전륜만 떨어뜨려갖고 뒤에는 여기서 매달아 놓고 전륜으로만 여기서 이렇게 하고 끌고 이렇게 가보자고.
음, 이렇게.
천천히 천천히. <laughs>
조향각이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, 그죠?
네.
조, 조향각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오, 잠깐만, 긴장한다, 긴장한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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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괜찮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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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
조심하세요,
어,
제가 드려드릴게요.
이렇게.
<laughs>
아, 역시 프로. 초기 문제인가? 필터가, 필터가 잘 안 먹는다.
흔들흔들흔들흔들한 게 지금 링크가 링크를 바깥쪽으로 빼줘야 하는데.
링, 링크가 문제, 링크가 흔들리니까 쇼기 안 먹.
D 좀만 더 앞으로, 좀만 더 앞으로. 오케이, D. 아, 빨랐어 빨랐어.
올라가서 오른쪽, 약간 더 가서 오른쪽으로 먹으면서 이거로 약간 더, 약간 더, 이제 오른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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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으로 뒤.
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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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더, 더 이쪽으로 이쪽으로 더 이쪽으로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제 이제 천천히 오른쪽으로. 아, 애가 탄다 애가 타. <laughs>
이게 왜 이렇게 건들거리지?
근데 직각할 때는 뒷바퀴는 최소한으로 쓰셔야 돼요.
네.
최대한 쓰지 마셔야 돼요.
아,
앞으로 질질 끌고 다닌다 생각해야지.
포랜드가 넓어서 그런가?
좁아서.
좁아서.
차체에 붙어있는 게 좁아서.
음.
자, 여기서 나 전륜 뒤 그러면 아, 뒤가 너무 돌아요.
꺾였다.
됐어, 됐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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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오, 됐어, 됐어. 효과음 넣어주고, 이야. 나이스, 이야. 이거, 이거.
어이, 연기 좋고. <laughs>
그냥 이어지면 뭐하니까 중간에 광고 하나 딱 넣고요. <laughs> 화면 바뀌면서 올라가는 걸로.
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아.
됐다.
물어.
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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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딕.
오른쪽 바퀴 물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천천히, 딕, 천천히, 천천히, 딕, 계속 쓰면 안 돼.
물었어, 물었어.
딕을 한번 걸리면 쓰면 안 돼. 계속 힘 줘야 돼.
살살, 살살, 살살.
뒤에 살 풀고, 뒤에 천천히 풀고, 뒤에 천천히 풀고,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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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
스물스물, 스물스물. 오른쪽으로 틀었어. 오른쪽으로 틀어요.
뒤에 천천히 풀고, 쭉쭉. 아, 놓으면 안 돼, 놓으면 안 돼. 계속 당겨야 돼, 계속 당겨야 돼.
어우, 놓으면 안 돼, 놓으면 안 돼. 오른쪽으로 틀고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, 놓으면 안 돼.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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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
불불불불불. 그렇지. 나이스.
나이스.
아우. 이건 편집 안 해도 되겠네.
아이고, 땀난다, 땀나.
<laughs>
아.